MBTI 중 N과 S의 차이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S는 현재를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감각형입니다. N은 생각이나 공상을 많이 하는 직관형이지요. 감각형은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바라본다면 직관형은 추상적 상상을 많이 하며 그러한 현상들로 오랜 시간의 대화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포도 사진을 보면서 감각형은 포도의 모양, 포도 껍질을 생각한다면 직관형은 포도나 와인이 나오는 영화의 한 장면을 생각한다고 합니다. 또한 감각형은 그림 작품을 보며 그림의 색깔, 색감 등을 생각한다면 직관형은 작품의 상황에 대해 묘사하거나 그림을 보며 연상되는 상황 등을 떠올리게 된다고 합니다. 감각형은 생각을 아예 비우는 것이 가능하지만 직관형은 현실보다는 허구나 환타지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고 생각을 안 하고 싶지만 그 생각이 계속 떠오르게 된다고 하죠. 직관형과 감각형은 생각의 차이가 크다고 볼 수 있어요. 입력 방식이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같은 경험을 해도 그 경험에 대한 기억이 다르죠. 감각형은 녹음한 듯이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다면 직관형은 그 상황에서 이해하고 느낀 대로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서로가 내용을 다르게 기억하고 있을 수 있어요. 감각형은 나무의 현재 형상을 바라보지만 직관형은 나무보다는 전체 숲이 궁금하답니다. 두 유형이 대화를 하면 연인이나 친구 관계에서는 다름의 재미가 있을 수 있지만 일하는 관계에서는 대화가 통하지 않는다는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상대방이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니까요. 감각형이 현실적인 상황에 집중을 한다면 직관형은 철학적 소통과 생각하는 것을 좋아하죠. 감각형은 디테일하고 정확하며 직관형보다 두 배는 많다고 합니다. 직관형은 열심히 일하다가도 다른 부분에 관심을 가지기도 하고 엉뚱한 방향으로 접근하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다양한 분야에도 관심을 가지고 있기도 하죠. 오늘은 MBTI 유형 중 N과 S의 차이점을 알아보았습니다.